지금 현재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다음 께 슬픈 리더는 그 올라가면 되는데, 4번이 지금 1층에 있어요. 1층에 있어요. 그러면 이따가 우리 가서 끝나고 잠깐 봤을 아는아번아2 1 2 천안 헝타령 축제 환영 리셉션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과 또 환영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도내 시장님들과 시의원, 도의원님 여러분. Oh, I would like to welcome the foreign missions here in Korea and the officials from China's sister cities and executives of Federation for International Dance Festivals. 볼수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국제 춤 대회와 세계적인 트렌드로 인정받고 있는 국제 스트립 댄스 챔피언십을 신규로 개최해서 명실공히 세계에서 인정받는 최고의 춤 축제로 자리. 되긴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제 so 어디서나 기억해 주시고 널리 알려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o we're very grateful to share this monumental moment with you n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안시 의회 의장 김행근입니다. Nice to meet you all. I'm Kim h a e n g g u m the chairperson of the Cheonan City Council. 전 세계인의 춤으로 하나가 되는 감동과 화합의 축제인 천안흥타령춤축제 2024년이 많은 분들의 기대와 성원 속에 성대하게 개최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춤은 춤을, 춤을 추는 개인을 넘어 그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보여주 오늘의 행사로 전 세계의 관체로 다시 한번 춤메 도시 천안 방문을 70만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하며 오늘 모두가 흥으로 하나 되어 마음껏 축제의 즐거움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I would like to congratulate the c h o n a m World Dance Festival and also express my deepest gratitude to Mayor Park Sang-don and other officials for their hard work for this event. 천안 흑타령 축제가 2003년에 첫 번째 개최가 됐습니다. 2020년부터는 문화체육관광구 지정 명예 문화관광 축제로 선정이 되었고 또 매년 80만여 명의 국내 관광객이 찾는 대한민국의 저희 기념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실거죠 네. So before we cut t h 네, 자, 이제 사진 촬영이 네, 완료가 된것 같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크 아, 커팅이 진행되겠습니다 아, 사회자의 구 하나 둘 셋에 맞춰서 셋에 커팅해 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셋 <laughs> 커팅 검배 제의가 빠지면 안 되겠지요. 검배 제의는 우리 세 분께 등장을 해볼 텐데요. 아, 우리 첫 번째 검배 제의를 해주실 분은 우리 유홍준 아, 천안시 노인회장님께서 검배 네, 제의를 어찌게 해주게 되겠습니다. Now we're going to ask three people for the toast proposal. But first of all, let's ask the Chonan Senior Representative, Yu Hongjun. 예. 2024 천안 태령 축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기원하고, 70만 천안 시민의 건슬과 여기 계신 모든 되셨나요? 올해 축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떻게 요 네, 그동안 각국의 민속 춤만을 대상으로 했지만은 올해부터는 어, 민속 춤과 모던 댄스를 어, 함께 이렇게 그 경연을 하고 있고 또 국제 스트릿 댄스 챔피언십도 신설했습니다. 아울러서 시상금도. 최우수상의 경우에 1만 불에서 2만 불로 상향 조정을 했고, 이에 따라서 참가국이 종전에 16개국이 참여했던 것이 이제 올해 29개 나라로 증가가 되었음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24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가 10월 30일 골프존 카운티 천안에서 열립니다. 골프를 통한 여가 기회를 제공하고 사기 진작을 통해 천안시 체육 발전에 기여하는 2024 천안 아마추어 골프대회. 공정하고 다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